넓이 할게. 삼각형 넓이 공식 일단 이거 중학교 때 한 거야. 중3 때 한 건데 이것도 하나만 외우면 된다. 위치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삼각형이 있으면 끼인각일 때야. 여기 세타 잡고 여기 AB 잡으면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이제 이 삼각형 넓이 공식이지. 이거 내리면은 이 길이가 A 사인 세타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반대하는 논리였어. 그래서 당연히 외워야 되는 공식이야. 이거 엄청 중요한 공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더 알아야 될 게 쭉 써줄게. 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떤 공식이 있냐면 이게 지금 내가 AB를 잡았으니까 여기 C잖아. 여기 C인데 여기가 사인 C란 말이야. 사인 세타가. 그지? 그 사인 C를 2R분의 C로 바꾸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4R분의 ABC라는 공식이 나오지, 이렇게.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는 4R, 외접원의 반지름이 이제 삼각형 세변 길이 알 때 4R분의 ABC 공식을 써. 외워야 된다. 이것도 외워야 되고. 세 번째 공식은 중2 때 한 거. 2분의 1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내접원 반지름 알 때 삼각형이 있고 내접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R, R, R 나누면, 그지? 이렇게 뭐야, 다 삼각형으로 쪼개서 다 더한 게 요 공식이 나왔었어. 2분의 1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래서 그 내용이고, 마지막에 이제 헤론 공식이라는 게 있어. 지금 여기 안 써있는데 헤론 공식 외워야 된다. 이것도 삼각형의 세 변만 알 때야. 일단 첫 번째는 뭘 정해야 되냐면 small s를 정의해야 돼. small s. 우리 삼각형 보통 넓이를 large s 쓰거든. small s 정의가 뭐냐면 2분의 헤론 공식에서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야. 그러니까 둘레의 반등이지. 그래서 둘레의 반등을 하는 게 small s로 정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식을 어떻게 쓰냐. 이 small s를 먼저 곱하고, 그다음에 그 small s에서 변 길이를 하나씩 빼서 곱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 넓이 공식이 이렇게도 나와. 그래서 삼각형의 세변 길이 알 때는 요 삼각형 공식을 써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공식이야. 헤론 공식도 외워야 돼. 총 네 가지지. 기본 공식, 그 다음에 이거 외접원 반지름 할 때, 내접원 반지름 할 때, 헤론 공식. 헤론 공식 증명 같은 건 몰라도 돼. 굳이 몰라도 된다. 헤론 공식 원래 대학교 때 나오는 건데, 그냥 계산할 때 편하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그 내용 알면 되고, 사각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 쪼개면, 그지? 여기가 이제 2분의 1 AB 사인 세타니까 얘까지 더하면은 이제 두 배가 되겠지. 그래서 이런 공식 나오고, 이것도 중학교 때 한 거야 다. 그리고 다 사각형, 이거 평행사변 말이야. 평행사변형. 평행사변이고 그냥 일반 사각형일 때는 대각선의 길이를 알면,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그거의 끼인각 세타를 알면 얘 삼각형 넓이 공식이랑 똑같아. 이것도 중3 때 했던 거야. 논리는 이제 여기서 이제 평행하게 긋는 거지. 이렇게 평행하게 긋고, 평행하게 긋고, 평행사변 만들어서 이 A를 일로 옮기고 이 B를 일로 옮겨서 그러면은 얘가 파이 빼기 세타거든. 그지? 그래서 요 어차피 사인 파이, 사인에서 파이 빼기 세타 하나 그냥 사인 세타 똑같으니까 결국은 이 전체 큰 평행사변형 넓이가 AB 사인 세타인데, 그지? 그걸 반띵하면 되는 거지. 다 반이니까. 이것도 반이고 이것도 반이고 이것도 반이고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공식은 외우면 된다. 그래서 저 네 가지 공식이랑 삼각형 넓이 공식 다 외워야 돼. 얘는 다 공식이야. 아, 해롱 공식 여기 나와 있네. 해롱 공식 외워야 된다. 외워야 되고 요 둘레 길이, 둘레 반띵이 small s의 정의고, 이 증명돼 있는데 굳이 몰라도 된다. 증명 굳이 안 나와. 나온 적 한 번도 못 봤어. 굳이 몰라도 되니까 공식만 외워라. 그래서 여기는 삼각형 활용은 원래 암기 암기 어쩔 수 없어 여기는. 자, 여기도 마찬가지 할게. 이제 삼각형 ABC가 있는데 초록색으로 하자. 삼각형 ABC가 있는데 B가 3이고 C가 4고 A가 9아래. 근데 넓이가 3이래. 뭐 어차피 끼인 각이네, 그지? 그럼 2분의 1 AB sin A 한 개 3이 나와야 돼. 그럼 3, 3 날라가고 sin A가 2분의 1 나오니까 A가 뭐야 60도 아니면 뭐래 30도 아니면 150도 나오겠다. 150도일 수도 있는 거죠, 그지? 둔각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밑에 것도 A가 6이고 C가 120도래. A가 6이고 C가 120도래. 그리고 넓이가 6루트 3일 때 C의 값. 얘를 구하라는 거지. 근데 얘를 구하기 전에 이건 B부터 구해야 되는 거야. B부터, 여기부터. 넓이 공식 이용해서. 그럼 2분의 1 6 곱하기 B의 sin 120도 2분의 루트 3이지. 그게 6루트 3이 나와야 돼. 그럼 6은 날리고 이거 2분의 루트 3이니까 B 곱하기 4분의 루트 3이 루트 3. 루트 3 날라가고 B가 4 나온다. 그래서 B가 4를 구했어. 근데 이제 우리가 C 구해야 된단 말이야. B를 구한 게 아니라. 그럼 지금 두 변 알고 끼인 거 아니까 코사인 법칙 써야지, 그지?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쓰면 C제곱은 4제곱, 6제곱, 마이너스 2배에 4랑 6 곱하고 코사인 120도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 외우라 했어. 그래서 52에 플러스 24니까 76 나오겠다, 그지? 그래서 C는 루트 76 나오겠네. 그럼 얘가 19 곱하기 4니까 2루트 19까지 나오겠다. 이렇게. 그래서 앞에서 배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당연히 다 응용하는 거야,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세 변을 알 때 삼각형 넓이 공식 아까 해롱 공식 쓰라 했지. small s부터 정의를 해. 2분의 다 더하면 18. 그래서 9 나와. 그러면 이제 넓이가 어떻게 돼? 루트 S, 그지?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얘랑 얘는 제곱쓰니까 나오고 루트 0 그대로 쓰면 되겠네. 지금 루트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에 내접한 삼각형 ABC 넓이가 5래. 반지름 길이 2인 원에 내접한 게 large R이지, 그지? 이 외접원이라는 뜻이니까, 이 삼각형이 내접하는 뜻이니까, 그지? 이렇게 잡아놓고 그러면 공식 뭐야? 4R분의 ABC 1개 5다. 이렇게 공식 외워야 된다고. 그래서 ABC가 8, 5, 40 나오겠네. 그래서 ABC 구했으니까 다 40 하면 되겠다. 자, 근데 사각형 넓이 얘는 이렇게 쪼개야겠지 당연히, 그지? 이렇게 쪼개야겠지. 쪼개놓고 이쪽 위에 거는 넓이 공식 2분의 1 AB sin 60도 2분의 3이지. 그래서 2, 2, 4 날리고 5로 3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여긴 120도거든. 왜냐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 대각의 합이 180도 항상. 120도 잡아놨고, 그 다음에 이제 변길이 하나 구해야 돼. 변길이 구해야 돼. 어디를 구할 거냐면 당연히 일단 여기부터 구해야 돼. 여기부터 구해야 돼. 방법 없어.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뭐 x가 놓으면, 그러면은 x제곱이 코사인 쓰는 거야. 25, 16, 마이너스 2배에 곱하고 코사인 60도 2분의 1. 그래서 2 날리고 41에서 20 빼니까 21. 그러니까 루트 21이 나오나봐, x가. 그지? 그리고 어디도 구해야 돼? 삼각형 넓이 어쨌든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이도 구해야 돼. 이 길이 파란색. 그래서 이 길이 구할 때도 코사인부터 쓰는 거야. 얘로 120도로 간다. 얘 제곱이 y제곱 더하기 4, 4, 16 마이너스 2배의 y에 4 곱하고 코사인 120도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럼 정리하면 y제곱에 플러스 4y에 마이너스 5가 0 나오나봐. 그럼 y는 1 나오네. 음수는 안 되니까. 그래서 y가 1이야. 그럼 이제 이 넓이도 구할 수 있지. 이 넓이는 2분의 1 4 곱하기 1 하고 사인 120도 2분의 3이야. 그래서 2, 2, 4 날리고 루트 3 나오겠네. 그지? 그래서 이쪽 넓이는 루트 3. 아까 여기가 5 루트 3. 그래서 넓이 6 루트 3 잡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사각형 넓이 마지막. 사각형 넓이는 그냥 그래놓고 해. 너 평행사변형이잖아. 평행사변형인데 ABCD가 있는데 BC가 5고 CD가 8이래. 그리고 넓이가 20 루트 1래. 각 C 구하래. 그러니까 넓이 공식은 그대로 쓰면 되네. A, B 사인 120도 사인 C라고, 미안 120도 아니라 사인 C가 20 루트 2가 나와야지, 그지? 이렇게. 그러면 40 약분하면 양변에 2분의 루트 2 나와. 그럼 C가 45도일 수도 있고 135도일 수도 있다. 둔각일 수도 있지, 그지? 사인은 항상 예각이랑 둔각을 같이 생각해야 돼. 180에서 뺀 거랑 그냥 원래 세타랑 똑같으니까 사인 세타나. 그래서 중3 때 이렇게 배우잖아. 사인 세타가 사인 파이 빼기 세타. 이게 항상 같기 때문에 항상 둔각도 같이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등변사다리꼴이야. 등변사다리꼴의 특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요 대각선 길이, 요 대각선 길이 같다는 뜻이야. 그리고 이루는 각 150도인 거 나와 있네. 그리고 넓이 4인 것도 나와 있어. 넓이 공식 4는 대각선 길이 x라 놓으면 공식이 2분의 1 곱하기, 그지? X 곱하기 x, 저 이루는 각 사인 150도 2분의 1이 사인 30도 똑같으니까. 그래서 x제곱이 16이니까 x는 당연히 양수만 되니까 4 잡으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수열 들어갈 건데 수열이 제일 어려워. 그래서 등차 등비까지 그래도 할만할 건데 수열이 합 같은 거 정말 어렵다. 그래서 수열은 좀 더 긴장하고 해야 돼.